이천이십오 년 진짜 운빨 터지는 띠는? 근데 과연 용띠는 어떤 사람들일까? 지금부터 성격, 궁합, 운세, 성공 비결까지 싹 파헤쳐보자. 용띠 성격. 용띠는 카리스마의 끝판왕이다. 리더 기질, 쩌는 스타일이며 야망 있고 도전 정신 강하고 절대 평범하게 살지 않는다 는 마인드. 근데 감정 기복이 크고 자존심도 세며 자기 확신 넘치는 대신 고집은 인정 좀 필요하다. 용띠와 찰떡궁합. 용띠와 최고의 궁합은 쥐띠, 원숭이띠, 닭띠다. 현실적 쥐와 이상주의 용은 최고의 드림팀이다. 원숭이와는 똑똑하고 재치 있는 콤비로 딱 좋고 서로의 단점 보완하고 인생 파트너감으로는 닭띠가 최고다. 용띠와 최악의 궁합은 개띠와 토끼띠다. 개띠의 현실적인 파와 용띠의 판다지파는 매일매일이 싸움이다. 감성파인 토끼띠와 추진력, 과다파인 용띠와는 서로 이해할 수 없는 띠이다. 이천이십오 용띠 운세. 이천이십오는 청룡의 해, 대운의 문이 열린다. 용띠한테는 거의 인생 리셋 찬스. 특히 팔십팔 년생 용띠 커리어 재도약. 이천 년생 용띠는 새로운 진로, 연애운 활짝 열리고 투자, 이직, 창업에도 기운 매우 좋으나 단, 자만은 금물, 겸손이 운을 지켜준다. 지금 이사하거나 창업 고민 중이라면 이건 하늘의 신호야. 용띠의 성공 비결. 말보다 실천. 용띠는 아이디어가 많지만 꾸준함이 핵심이다. 감정 기복 조절이 성공 포인트. 혼자보단 팀으로 갈 때 더 크게 성공한다. 내가 최고란 생각을 내려놓으면 더 멀리 갈 수 있다. 고집을 접으면 세상이 열린다. 이천이십오 년은 용이 하늘로 치솟는 해. 용띠인 너, 올해는 진짜 뭔가 터질 수 있어. 성공을 부르는 마인드셋으로 준비해보자. 이 영상이 찔끔이라도 공감됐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